안녕하세요. 아트수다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영화 프랭크 게리의 스케치는 영화감독 시드니 폴락이 마지막으로 연출한 작품입니다. 프랭크 게리는 스페인 빌바오 구겐하임 미술관 설계자로 잘 알려진 캐나다 출신의 건축가인데요. 폴락은 구겐하임, 로스앤젤레스 월트 디즈니 콘서트홀, 산타모니카의 게리 하우스 등 세계 곳곳에 산재한 게리의 주요 건축물들을 사 년간 찾아다니며 이 다큐를 만들었죠. 둘은 오랜 친구이기도 한데요. 폴락은 게리를 거의 이십사 시간 밀착하여 따라다니며 그의 건축 작업 과정을 보여줍니다. 영화는 타이틀처럼 게리의 스케치에서부터 출발하여 게리의 생각과 일상을 들여다보며 그의 건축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완성되는지를 담아냅니다. 쉽사리 알아보기 힘든 연필선들의 연속, 거기에 게리의 이념과 상상, 집중력과 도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더해지며 거대하고 아름다운 건축이 탄생하죠. 게리의 건축물들은 곡선, 태양, 바람, 그림자가 한데 어우러져 완벽한 풍경을 만들어내며 그 안에서 사람들이 거닐고 휴식을 취하고 작품을 감상하고 또 공연을 봅니다. 그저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람에 휘날리는 듯한 형상을 한 그의 건축은 마치 그의 스케치처럼 한없이 유연하게 보입니다. 컴퓨터 기반의 디자인과 제조 기술을 건축에 본격적으로 도입한 게리는 모던 건축의 형식적 순수성을 거부하는 대신 스펙터클 문화가 지배하는 오늘날 대중의 미학적 취향에 잘 부합하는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폴락이 오랜 친분을 쌓은 게리를 밀착 취재한 이 작품은 왜 현대 건축과 예술계에서 그가 중요한 인물인지 이해할 수 있는 친절한 안내서입니다. 월트 디즈니사의 마이클 아이스너 전 회장이나 데니스 호퍼 같은 할리우드의 프랭크 게리 후원자들은 물론 미술평론가 할 포스터 같은 통렬한 비판자들까지 이 문제적 건축가에 대한 의견을 피력하는 모습이 흥미롭습니다. 게리는 자신만의 독창성으로 늘 상식에서 벗어난 카드를 선보입니다. 우린 종종 같이 앉아서 경제적 제약 앞에서 어떻게 자신을 잘 표현해낼지에 대해 토론하죠. 라고 폴락이 전합니다. 유독 인상 깊은 장면들 중 하나는 게리를 세계 건축계에 자리매김시킨 엘에이에 있는 그의 주택 게리 하우스가 등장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게리 부부는 산타모니카의 한 핑크색 방갈로를 구매했죠. 천구백이십 년에 지어진 낡고 값싼 방갈로였는데 게리는 외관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당시 주민들은 형태의 기괴함에 매우 낯설어했고 철거 민원을 넣을 만큼 싫어했다고 회상하죠. 목조주택에 유리 조각들을 박아놓은 듯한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내부의 다이닝 룸에 들어서면 게리가 좋아하는 디자인 요소 중 하나인 물고기 모양의 조명이 달려 있습니다. 어린 시절 할아버지께서 홀리데이 같은 특별한 날에 생선 요리를 하기 위해서 살아있는 물고기를 욕조에 넣어놓았고 어린 게리는 그 물고기의 형태와 비늘의 모양에 사로잡혔다고 합니다.
카메라는 게리가 주택을 설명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조각조각 이어지는 주택의 모습이 하늘과 빛과 잘 어우러집니다. 마치 집에 이야기가 있는 것 같은 모습으로 연출되죠. 그건 바로 영화 감독인 폴락의 카메라 앵글이 건축 디자인보다는 그 안의 이야기와 상징, 은유를 담아내는 데 익숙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영화는 진지한 태도로 게리의 건축 세계를 서술한다기보다는 그의 일상을 추적하면서 일기를 쓰듯 구성됩니다. 게리는 왜 반드시 건물의 벽이 수직으로 세워져야만 하냐라고 묻습니다. 건축물이 들어서야 할 장소를 보고 느낀 그대로를 freehand 스케치로 그려내어 구불구불 얽혀있는 곡선을 입체로 실현시키고 상상 불허의 공간을 이뤄내죠. 천구백구십칠 년 설계한 구겐하임 빌바오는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며 도시의 건축물들이 도시의 경쟁력을 높이는 효과를 일컫는 빌바오 이펙트라는 용어를 만들어내기까지 하죠. 철강으로 한때 부를 이루었던 산업혁명 시절의 위상을 잃어버리고 폐허로 변한 도시에 반짝이는 티타늄 소재의 뮤지엄이 완성되었을 때 상식을 뛰어넘는 독특함에 세계가 놀랐습니다. 뮤지엄이 들어선 이후부터 매년 백만 명에 가까운 관광객이 도시를 방문한다고 하니 빌바오의 인구가 당시 사십만 명이었음을 감안하면 참으로 놀라운 성과입니다. 번쩍거리는 티타늄 패널로 둘러싸인 오십 미터 높이의 거대한 뮤지엄은 멀리서부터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물고기 형상을 패러디했다는 게리의 말처럼 여러 마리의 물고기들이 서로 뒤엉킨 듯한 외관은 흡사 비늘이 반짝이는 것처럼 멀리서도 빛납니다. 흔히 볼 수 없는 값비싼 티타늄 소재가 지닌 화려하면서도 우아한 성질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공간은 전시공간, 유리 커튼월의 개방된 부분을 통해 관람객들이 이동합니다. 네르비온강에 반사되어 패널의 색이 시시각각 변하는 조형물은 고요한 바다에 정박한 멋진 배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후안 카를로스 스페인 국왕은 이십 세기 인류가 만든 최고의 건물이라는 극찬을 하기도 했죠. 게리가 디자인한 뮤지엄 건축의 대표적인 초기 작품으로는 비트라 디자인 뮤지엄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시작된 세계적인 가구회사인 비트라가 소장한 유명 디자이너와 건축가들이 디자인한 가구들을 전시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 년대 공장 앞에 건립했죠. 찰스 임스와 레이 임스 부부, 조지 넬슨, 알바 알토, 장 프루베 같은 디자이너들이 컬렉션에 참여하며 공공에게 개방된 뮤지엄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러나 이 뮤지엄은 단순히 공장에 부속된 시설이 아니라 독립된 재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라의 역사를 알리기보다는 컬렉션된 전 세계 디자이너들의 가구를 기획해 전시하고 연구, 출판, 워크샵 등의 후원 활동을 하고 있죠. 비트라는 스위스와 독일의 경계에 있는 작은 도시 바일 암라인에 위치해 있고 넓은 잔디광장에 뮤지엄이 마치 거대한 조각처럼 서 있습니다. 외관상 기울어지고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볼륨들이 내부 공간 용도와의 관계를 감안해 배치되어 마치 서로 다른 종류의 여러 방들처럼 보이죠. 전시 공간은 마치 뒤틀린 상자와 같고 방마다 바닥과 천장의 높이도 각각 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뮤지엄 단지는 안도 다다오, 에바 지링나, 자하 하디드, 알바로 시자 같은 유명 건축 디자이너들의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어 건축학도가 반드시 찾아야 할 곳으로 꼽힙니다. 한편 게리가 살고 있는 로스앤젤레스의 대표적인 건축물 월트 디즈니 콘서트홀은 마치 스테인리스 스틸로 피어난 장미꽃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종이를 구겼을 때 나올 것 같은 비정형적인 모델을 스케치로 옮겨낸 방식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게리는 각 요소에 개별적인 형태를 부여하여 그들을 서로 연결시켰습니다. 이천사백 석 규모의 콘서트홀 내부의 좌석은 각기 다른 높이와 방향을 가지고 있어 청중들이 각자 다른 방식으로 오케스트라와 접촉하고 음악을 즐길 수 있게 하죠. 그러나 외관의 스테인리스 스틸 패널은 예상치 못한 복병을 낳기도 했는데요. 무광 패널임에도 불구하고 볼록한 형태의 일부 패널이 햇빛을 모아 반사시키면서 지역 주민들의 눈부심과 고온 현상에 대한 불만을 토로한 것입니다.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설계팀은 일부 패널의 표면을 더 거칠게 만드는 작업을 했지만 다운타운의 건축물은 매번 처음 보는 것처럼 가슴을 두근거리게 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육십 세의 나이에 프리츠커상을 수상하면서 게리는 건축이 인간이라는 방정식의 작은 부분이라고 말하고 그의 생각의 중심에 인간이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게리의 도전의식과 반골기질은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날서 있었습니다. 어느 비평가의 말처럼 게리의 건축은 전통을 완전히 거부한 창조라기보다는 표현의 진화입니다. 이 차 대전 후 미국에서 발생한 찰나적인 문화의 깊이를 드러냈다고 평가받는 게리의 건축에 대해 호불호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나름의 정수를 향해 나아간 사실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극히 일상적이고 사소한 것으로부터 영감을 얻고 작가 미상의 오래된 조각상을 보며 눈물을 훔치는 감수성으로 과거와 현재를 자신만의 선, 점, 질감으로 재해석한 그였기에 자신만의 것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프랭크 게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아트수다였습니다.